지금 지금 저 뭐예요 지금? 안에 사람들 있어요 지금요.
오세훈 시장은 이미 십 년 전에 무능하고 실패한 시장으로 이미 판정이 끝난 사람입니다. 재개발이나 이런 거에 대한 민심을 살피지 않은 것 때문에 생겼던 용산 참사, 오세희 돈으로 얘기되는 안전사고,
아니, 저는 이십 년 동안 여기 살았지만은요, 이렇게 물 찬 건 처음이에요.
이게 다 오세훈 시장 시절에 일어났던 재앙입니다.
아, 이제 약자와의 동행을 시작하려 합니다. 그분들 집중적으로 챙기겠고요.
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최일도 목사가 빈민들에게 라면을 끓여주며 시작된 무료 급식 사업. 한 시간 반 만에 오백 명이 따뜻한 한 끼를 받아갔습니다. 그런데 돌연 서울시가 최 목사를 불법 증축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. 인근 천 세대 넘는 아파트 입주를 앞두고 노숙자가 모이는 혐오시설을 없애달라는 민원이 쇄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약자와의 동행을 시작하려 합니다.